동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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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률. 48.29 대 48.29. 역전, 역전. 500표, 100표 앞섰네. 60표 앞섰다, 60표. 자, 60표 앞섰어요. 자, 현 시간부로 60표 앞섰습니다. 만세! 우리가 앞서고 있어요. 역전! 48.26 대 48.32%. 12,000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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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12,000표! 표는 역전입니다. 윤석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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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역전했어. 이겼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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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통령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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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통령!
네, 여러분 정말 모두 고맙습니다. 이 늦은 시간까지 이렇게 지켜봐 주시고 또 지금까지 열렬하게 격려와 성원 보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정말 이 초심자를 이끌어서 이 자리까지 오게 만들어주신 우리 여러분과 또 국민 여러분께 깊이 감사드립니다. 우리 대한민국 국민은 어디에 계시든지 다 똑같은 이 나라 국민이고 모두 공정하게 대우받아야 합니다. 정직하게 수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윤석열!
우리 가슴 일편단심일세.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대한사랑 대한으로